에너지는 인류의 그림자처럼 우리와 늘 함께 해왔습니다. 음식, 에너지, 물. 그 중에서도 에너지 없이는 우리는 단 하루도 살 수 없겠죠. 하지만 급격한 인구 증가와 산업 발달로 인하여 에너지의 소비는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석탄과 석유와 같은 화석 연료의 등장으로 자연과 생태계는 오염되고 기후 온난화 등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과연 이 화석 연료를 대신할 수 있는 깨끗하고 값싼 에너지가 있을까요? 이 강의는 인류의 문명과 함께한 에너지의 변천사를 시작으로 에너지원의 종류와 특성, 그 한계를 살펴보고 에너지원을 확보하는 방법 및 신재생 에너지를 포함한 미래 에너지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은 에너지 빈국에서 에너지, 환경, 그리고 안전을 고려한 바람직한 에너지 믹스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구의 기후변화는 에너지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에너지의 전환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풍요로울수록 미래에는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할 것입니다. 완벽한 에너지가 등장하여 우리의 미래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에너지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류의 미래를 밝히는 첫걸음입니다.